기준으로 집계가 되는데 주택 거래 신고 기간이 60일인 점을 감안하면 지난해 9.13 대책이 발표된 이후 가장 많은 거래가 이뤄진 셈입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의 거래량이 12,000여 건이었는데 이 역시도 지난해 10월 이후 최대치입니다. 서울은 올해 초부터 강남권 재건축단지 급매물 등을 중심으로 꾸준하게 거래가 있기는 했는데 최근에는 신축 같은 일반 아파트에 대한 거래도 함께 늘어가는 모양새입니다.
네. 지방 사는 사람들의 그 서울 주택 매입도 늘었다던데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난달 지방 거주자의 서울 주택 매입 건수는 총 2,800여 건이었는데 이 역시도 지난해 10월 이후 최대치입니다. 구별로 따져보면요. 송파구의 외지인 매입이 가장 많았고요. 이른바 강남 3구 외에도 노원구, 양천구, 성북구, 마포구 등에서 100건 이상씩 외지인 매입이 일어나면서 비슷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서울 집값 상승을 기대하는 거겠죠?
네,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다주택자 양도세, 종부세 초과 이런 것들이 계속되니까 똘똘한 한 채를 찾으려는 수요가 늘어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요가나 필라테스 같은 거를 배우러 이제 피트니스 클럽 다니잖아요.
네.
이 중간에 그만둘 경우에 위약금을 얼마를 내야 하나.